십일월 이십일일 매일 한 줄 복음과 묵상 기도. 십자성호를 그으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복음 요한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묵상. 예수님 안에서 생활하고 그분 생각으로 사고하고 말씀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만을 구하게 됩니다. 그들의 기도는 쉽게 응답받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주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천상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의 영성 생활과 육신 생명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